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2일 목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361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도 바쁜 하루 보내고 이제 집에 오면서 한 청년이랑 통화를 했어요. 통화를 했는데 한 2시간 정도 통화하고 지금 이제 1시가 다 됐습니다. 목이 약간 쉰 것 같아요. 말도 많이 하고 많이 듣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막 좋더라고요. 이야기를 하면서 막 저한테 하는 이야기 같기도 하고 되게 어쨌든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멋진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 해준 것 중에 하나가 비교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어요. 이야기를 했는데 자꾸 이제 비교하게 되잖아요. 우리는 비교하기 쉬운 존재잖아요. 쟤는 나이도 나랑 뭐 또래고 비슷하고 한데 쟤는 저게 되는데 나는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보면은 스스로 되게 낮아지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얘기를 해준 게 이렇게 얘기해줬어요. 진짜 이건 진심에서 얘기했는데 진짜 괜찮거든요. 그래서 아니 너는 너만의 방식과 또 너만의 스타일과 너의 하는 그게 있는데 너는 넌데 왜 비교하느냐? 어? 너는 내가 인정하는 유일한 only one, special one, 그냥 넌데 왜 그렇게 비교를 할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쟤는 저거를 잘하지만 이 비교라는 거는 남의 빼어난 부분, 남의 탁월한 부분과 내가 못하는 부분을 비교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낮아지고 좋을 수가 없어요. 비교하게 되면. 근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가 10년 전보다 지금 더 못하냐? 아니래. 더 잘한대요. 그러면 너 10년 전보다 지금이 더 성숙해졌냐? 더 성숙해졌대. 지금이 더 믿음이나 이런 것들 좋아졌냐? 더 좋아졌대. 이미 10년 전보다, 이미 과거의 자신보다 지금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되어가는 과정이고 한데 뭐가 부족하냐? 저는 자신이 어제보다 과거보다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면 저는 그게 사람이 마땅히 살아야 되는 삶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는 게 행복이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고 있는데 이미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있고 앞으로는 저기 보이는 먼 산 그리고 타겟으로 정해놓은 거, 목표 이것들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가면 되는데 왜 그러니까 가기만 하면은 어제보단 조금 더 간 거잖아요. 이 가기 위해서 막 노력하는 과정이고 그렇게 막 발버둥을 치고 노력하고 이러면은 그런 사람 자체가 빛이 나는데, 근데 우리가 그 산을 향해서 가는 그 과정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막 화살들이 막 쏟아져. 막 여기저기 막 화살들이 막 쏟아져. 근데 나는 잘 가고 있는데 내가 걸어가는 그 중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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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는 화살을, 땅에 떨어져 있는 화살을 번쩍 들어가지고 내 심장에 꽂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 <laughs> 그거는 그냥 난 가기만 하면 되는데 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막 화살들이 막 정말 막 쏟아지는데 그게 이 세상이에요. 그게 세상인데 굳이 떨어져 있는 화살에 번쩍 들어서 내 심장에 꽂을 그거는 아니지 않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맞대. 저도 다시 생각해봐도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그러면은 그렇게 살고 있었느냐? 그렇죠? 이야기를 해주면서 나는 그렇게 살고 있었느냐? 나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의 정말 탁월한 부분, 그리고 내가 정말 못하는 부분, 약점들, 이런 부분들을 그리고 비교하고 있고 내 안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 나는 내가 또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있고 내가 목표로 정해놓은 거, 난 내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가고 하다 보면 그런 사람에게는 빛이 나게 되고 그렇게 빛나는 사람들을 또 먼저 간 사람들은 보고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기회가 오게 되고 이런 알 수 없는 이 세상에 어떤 신비한 어떤 법칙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정말 이야기를 많이 했고 그러면서도 오히려 제가 좋았어요. 제가 막 이야기를 하면서 야, 내가 왜 이렇게 말을 잘하냐? 왜 이렇게 아이디어가 많지? 오히려 그렇게 질문을 해주니까 더 막 생각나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비교하는 거, 이거는 그러니까 남의 빼어난 부분과 내가 못하는 부분을 자꾸 비교하는 이게 좀 이렇게 하니까 자꾸 자존감이 막 떨어지고 열등감이 막 생기고 이런 것 같은데, 하여튼 비교는 하나도 쓸데가 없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보았습니다. 눈이 감깁니다. 그러면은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아니, 맞나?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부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9. 이렇게 비교는 정말 쓸데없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지난 날보다 성장한 나, 어제보다 성장한 내가 됨으로써 정말 좀 더 성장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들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세계 종합 베스트 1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 친구야, 너도 화이팅! 화이팅!